그린에서의 그 감각을 좀 높이기 위해서 저는 제가 하는 연습 방법이 있는데, 이런 좀 긴 거리의 퍼팅 같은 경우는 대부분 손목의 힘으로 이렇게 탕탕 쳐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.
어, 음, 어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세게 치려고.
그래서 저도 그런 경험이 많이 있었어 가지고 이런 긴 거리 퍼팅을 할 때는 저는 한 가지 저만의 트릭을 쓰거든요.
어떤 게?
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그립을 잡은 다음에 저는 왼손 엄지를 빼요.
음.
뺀 다음에 얘를 어디다 놓냐면 오른 손목에 이렇게 고정시켜 놔요.
아,
그래서 얘네가 스트로크를 할 때 서로 손목이 꺾이지 않게끔 같이 다니게끔 저만의 트릭을 사용해서 이렇게 연습을 해요.
음,
이렇게 다니면은 손목의 스냅 이런 거 없이 나의 스트로크 크기만으로 거리를 조절하기가 좋아가지고 일정한 감을 딱 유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
어.